1 1장 하솔랑 야빈이 이 소식을 듣고 마두랑 요압과 시므론 왕과 악사방과 및 북쪽 산지와 긴내로 남쪽 아라바와 평지와 서쪽 도래 높은 곳에 있는 왕들과 동쪽과 서쪽의 가나안 족속과 아무리 족속과 해 족속과 브리스 족속과 산지 여부스 족속과 미스바 땅헤르문산 아래 히위 족속에게 사람을 보내매 그들이 그 모든 군대를 거느리고 나왔으니 백성이 많아 해변에 수많은 모래 갖고 말과 병거도 심이 많았으며 이 왕들이 모두 모여 나와서 이스라엘과 싸우려고 메론 물가에 함께 신쳤더라 여호와께서 여호수에게 이르시되 그들로 말미암아 두려워하지 말라. 내일 이맘때에 내가 그들을 이스라엘 앞에 넘겨주어 몰살 시키리니 너는 그들의 말 뒷발에 힘줄을 끊고 그들의 병거를 불살하라 하시니라. 이여호수아가 모든 군사와 함께 메론물가로 가서 갑자기 습격할 때에 여호와께서 그들을 이스라엘의 손에 넘겨주셨기 때문에 그들을 격파하고 큰 시돈과 미스로반 마임까지 추격하고 동쪽으로는 미스바 굴짜기까지 추격하여 한 사람도 남기지 아니하고 처죽이고 여호수하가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명령하신 대로 행하여 그들의 말 뒷발에 힘줄을 끊고 그들의 병거를 불러살라더라. 하솔은 본래 그 모든 나라의 머리였더니 그때 여호사가 들어와서 하솔을 취하고 그 왕을 칼날로 쳐 죽이고 그 가운데 모든 사람을 칼날로 쳐서 친멸하여 호흡 있는 자는 하나도 남기지 아니하였고 또 하솔을 불로 살랐고 여호사가 그 왕들의 모든 성읍과 그 모든 왕을 붙잡아 칼날로 쳐서 친멸하여 바쳤으니 여호와의 종 모세가 명령한 것과 같이 하였을 때 여호사가 하솔만 불살랐고 산위에 세운 성읍들은 이스라엘을 불살하지 아니하였으며 이 성읍들의 모든 재물과 가축은 이스라엘 자손들이 탈취하고 모든 사람은 칼날로 쳐서 멸하여 호흡 있는 자는 하나도 남기지 아니하였으니 여호와께서 그의 종 모세에게 명령하신 것을 모세는 여호수에게 명령하였고 여호수와는 그들을 행하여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하신 모든 것을 하나도 행하지 아니한 것이 없었더라. 여우수가 이같이 그온땅곧 산지와 온내격과곧센온 네 땅과 평지와 아라바와 이스라엘 산지와 평지를 점령하였으니 곧세일로 올라가는 한락산에서부터 헬몬 산 아래 레바논 군짜기 바알까지라 그 대왕들을 모두 잡아 쳐 죽였으며 여우수가그 모든 왕들과 싸운 지가 오래동안이라 기본 주민 희위족속 외에는 이스라엘 자손과 화친한 사업이 하나도 없고 이스라엘 자손이 사워서 다 점령하였으니 그들의 마음이 완악하여 이스라엘을 대적하여 싸우러 온 것은 여호와께서 그리하게 하신 것이라 그들을 진멸하여 바치게 하여 은혜를 입지 못하게 하시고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그들을 멸하려 하심이었더라 그때에 여호수가 가서 산지와 헤브론과 드빌과 아낙과 유다와 온 산지와 이스라엘 온 산지에서 아낙 사람들을 멸절하고 그가 또 그들의 성읍들을 진멸하여 밭쳤으므로 이스라 세만 남았더라. 이와 같이 여호수아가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신 대로 그온 땅을 점령하여 이스라엘 지파의 구분에 따라 기업으로 주매 그 땅에 전쟁이 그쳤더라. 12장. 이스라엘 자손이 요단 저편해 돋는 쪽곧 아르논 골짜기에서 헤르몬 산까지의 동쪽 온 아라바를 차지하고 그 땅에서 쳐죽인 왕들은 일환이라. 시고은헤스본에 거주하던 아무리족속의왕이라 그가 다스리던 땅은 아르논 골짜기까에 있는 아로엘에서부터 골짜기 가운데 상수과 길르앗 절반 곧 암몬 자손의 경계 얏복강까지이며 또 동방 아라바 킨네로 바다까지며 이또 동방 아라바의 바다하고 여매의 백년 시못으로 통한 길까지와 남쪽으로 비스가 산기스까지이며 오른 르바의 남은 족속으로서 아스다룻과 에드레이의 거주하던 파산의 왕이라 그가 다스리던 땅은 헤르몬 산과 살르가와 온 파산과 밋구슬 사람과 마아가 사람의 경계까지의 길르앗 절반이니 헤스본 왕 시온의 경계에 접한 곳이라 여호와의 종 모세와 이스라엘 자손이 그들을 치고 여호와의 종 모세가 그 땅을 루벤 사람과 갓 사람과 므낫세 반 지파에게 기업으로 주었더라 여수아가 이스라엘 자손이 유단 이편 고 서쪽 레바논 골짜기에 발가해서부터 세일로 올라가는 곳 한락산까지 쳐서 멸한 그 땅의 왕들의 일원이라 그 땅을 여수아가 이스라엘 지파들에게 구분에따라 소유로 주었으니 곧 산지와 평지와 아라바와 경사지와 광야와 네겝 곳 해축족과 아무리족속과 가나안족속과 브리스족속과 히비족속과 여부수족속의 땅이라 하나는 여리고왕이요 하나는 베 곁에 아이 왕이요 하나는 예루살렘 왕이요 하나는 헤브론 왕이요 하나는 야르두 왕이요 하나는 라기스 왕이요 하나는 에글론 왕이요 하나는 게셀 왕이요. 하나는 드빌 왕이요 하나는 게델 왕이요 하나는 호르마 왕이요 하나는 아라 <놀라> 왕이요 하나는 림나 왕이요 하나는 아둘라 왕이요 하나는 막게다 왕이요 하나는 베델 왕이요 하나는 다부아 왕이요 하나는 헤벨 왕이요 하나는 아베 왕이요 하나는 라사르 왕이요 하나는 마돈 왕이요 하나는 하솔 왕이요 하나는 시으론 무론 왕이요 하나는 악사 왕이요 하나는 다나 왕이요 하나는 무기또 왕이요 하나는 게데스 왕이요 하나는 갈메리 용능한 왕이요 하나는 돌의 높은 곳에돌 왕이요 하나는 길갈이 고임 왕이요 하나는 딜사 왕이라 모두 서른 한왕이었더라 십삼 장. 여호수가 나이가 많아 늙음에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너는 나이가 많아 늙었고 얻을 땅이 매우 많이 남아 있도다 이 남은 땅위로 하니 블레셋 사람의 모든 지역과 그슬족속의 모든 지역 고대구방 사울 신애에서부터 가난안 사람에게 속한 북쪽의 그런 경계까지와 블레셋 사람의 다섯 통치자들의 땅곧 가사 족속과 아스도 족속과 아스글론 족속과 가드 족속과 이그론 족속과 또 남쪽 아위 족속의 땅과 또가난한 족속의 모든 땅과 시돈 사람에게 속한 부아라와 아모리 족속의 경계 앞에까지와 또 그발 족속의 땅과 헤뜨는 곳의 온레바논곧 헤르몬 산 아래 바 발가새스부터 하맛에 들어가는 곳까지와 또레바논에서부터 미스로본 마임까지 산지의 모든 주민 곧 모든 시돈 사람의 땅이라 내가 그들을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쫓아내리니 너는 내가 명령한 대로 그 땅을 브라세 반지파와 함께 루벤 족속과 가 족속은 요단 저편 동쪽에서 그들의 기업을 모세에게 받았는데 여호와의 종모세가 그들에게 준 것은 이러하니 곧아르는골짜기가지 있는 아루엘에서부터 골짜기 가운데 있는 성읍까지 과본 이르는 메도아온 평지와 헤스본에서 다스리던 아무리 족속의 왕 시혼의 모든 성읍 곧 암몬 자손의 경계까지와 길르앗과 믿 부술 족속과 마아가 족속의 지역과 온 헤르몬 산과 살가까지 온 바산 곧 르바의 남은 족속으로서 아스다롯과 에드레이에서 다스리던 바산 왕 오게온 나라라 모세가 이 땅의 사람들을 쳐서 쫓아냈어도 그슬 족속과 마아가 족속은 이스라엘 자손이 쫓아내지 아니하였으므로 그슬과 마아갓이 오늘까지 이스라엘 가운데서 거주하니라 오직 레위 지파에게는 여호수가 기업으로 준 것이 없으니 이는 그에게 말씀하신 것과 같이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 드리는 화제물이 그들의 기업이 되었습니다 모세가 루벤 자손의 지파에게 그들의 가족을 따라서 기업을 주었으니 그들의 지역은 아르논 굴짜기 가에 있는 아로엘에서부터굴짜기 가운데 있는 성읍과 메드바 지역에 있는 온 평지와 헤스본과 그 평지에 있는 모든 성읍, 곧티본과 밤호파알과 팻발 무온과 야스와 그 대문과 맷밭과 기레다과 신마와 굴짜기 언덕에 있는 세레사알과 벧볼과 피스가 산 계슬과 베결시몬과 평지 모든 성읍과 헤스본에서 다스리던 아무리 족속의왕 시온의 온 나라라 모세가 시온을 그 땅에 거주하는 시온의 군주들 곤비디아의 귀족 에이와 레겜과 술과훌과 레바 함께 죽였으며 이스라엘 자손이 그들을 살육하는 중에 보올 아들 점술과 발람도 칼날로 죽였더라 루벤 자손의 서쪽 경계는 요단과 그 강가라 이상은 루벤 자손의 기업으로 그 가족 들의 가족을 따나서기억을 주었으니 그들의 지역은 야셀과 길란 모든 성읍과 암몬 자산의땅 절반 곧 라바왕의 아루엘까지와 헤스본에서 라만 미스베와 부도니까지와 마나임에서 드빌 지역까지와 골짜기에 있는 베타람과 벧니므라와 숙곳과 사본 곳 헤스본 왕 시온의 나라에 남은 땅 요단과 그 강가에서부터 요단 동쪽 긴네렛 바다의 끝까지라 이는 가짜 손의 기업으로 그들의 가족대로 받은 성읍들과 주변 마을들이니라 모세가 문라세반 지파에게 기억을 주었을 때문라세 자손의 반 지파에게 그들의 가족대로 주었으니 그 지역은 마나임에서부터온 바산 곧 바산 왕 오게 온 나라와 바산에 있는 야일의 모든 골육십 성읍과 길라 절반과 바산 왕 오게 나라 성읍 아스다롯과 에드레이라 이런 무라세 아들 마길의 자손에게 돌린 것이니 곧 마길 자손의 절반이 그 기업 위로하여도 오직 레위지파에 게는 모세가 기업을 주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그들에게 말씀하신 것과 같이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의 기업이 되심이었더라. 14장 이것은 이스라엘 자손이 가나안 땅에서 받은 기업고 제사장 엘라 살과 눈네아들여호수아와 이스라엘 자손 지파의 족장들이 분배한 것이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그들의 기업을 재비뽑아 아홉 지파와 반지파에게 주었으니, 이는 두 지파와 반지파의 기업은 모세가 유단 저쪽에서 주었으며, 레위자손에게는 그들 가운데서 기업을 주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요셉의 자손이 므나세와 에브라임의 두 지파가 되었습니다. 이 땅에서 레위 사람에게 아무 분기도 주지 아니하고 다만 거주할 성읍들과 가축과 재산을 위한 목조지만 주었으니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것과 같이 행하여 그 땅을 나누었더라. 그때에 유다 자손이 길갈에 있는 여호수아에게 나오고 그리스 사람 여분의 아들 갈렙이 여호수아에게 말하되 여호와께서 가데스네아에서 나와 당신에게 대하여 하나님의 사람 모세에게 이르신 일을 당신이 아시는 바라. 내 나이 40세에 여호와의 종모세가 가리스 바네에서 나를 보내어 이 땅을 정탐하게 하였으므로 내가 성실한 마음으로 그에게 보고하였고 나와 함께 올라갔던 내 형제들은 백성의 간담을 놓게 하였으나 나는 내 하나님 여호와께 충성하였으므로 그날에 모세가 맹세하여 이르되 내가 내 하나님 여호와께 충성하였은즉내 발로 밟는땅은 영원히 너와 내 자손의 기업이 되리라 하였나이다. 이제 보소서 여호와께서 이 말씀을 모세에게 이르신 때로부터 이스라엘이 광야에서 방황한 이 45년 동안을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나를 생존하게 하셨나이다. 오늘 내가 85세로되 모세가 나를 보냈던 날과 같이 오늘도 내가 여전히 간 거라니. 내 힘이 그때나 지금이나 같아서 싸움이나 출입에 감당할 수 있으니, 그날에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이 산지를 지금 내게 주소서. 당신도 그날에 들으셨거니와, 그곳에는 아낙 사람이 있고, 그 성읍들을 크고 견고할지라도 여호와께서 나와 함께 하시면 내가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그들을 쫓아내리이다 하니, 여호수아가 여분의 아들 갈렙을 위하여 축복하고, 헤브론을 그에게 주어 기업을 삼게함에 헤브론이 그니스 사람 여분의 아들 갈렙의 기업이 되어 오늘까지 이르렀으니, 이는 그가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 충성하였습니다. 헤브론의 예 이름은 기럇 아르바라, 아르바는 아낙 사람 가운데서 가장 큰 사람이었더라. 그리고 그 땅의 전쟁이 그쳤더라. 15장, 또유다자손의 지파가 그들의 가족대로 지비 뽑은 땅이 남쪽으로는 애돔 경계에 이르고, 또 남쪽 끝은 신광야까지라또 그들의 남쪽 경계는 여매의 끝. 곤남양한 해만에서부터 아그라핀 피탈 남쪽으로 지나 시내에 이르고, 가데스파니아 남쪽으로 올라가서 해스론을 지나며 아달로 올라가서 돌이켜 갈가에 이르고, 거기서 아스몬에 이르러 애굽신으로 나아가 바다에 이르러 경계의 끝이 되나니 이것이 너희 남쪽 경계가 되리라. 그 동쪽 경계는 여매인이 요단 끝까지요. 그 북쪽 경계는 요단 끝에 있는 해만에서부터 벳호글라로 올라가서 벳아라바 북쪽을 지나 루벤자 손포안의 도래에 이르고, 또아골골기에서부터 드빌을 지나 북쪽으로 올라가서 그 강남 쪽에 있는 아탈 맞은편 길가를 향하고, 나아가 엔을 지나 엔에 이르며, 또 곡대길로 올라가나니 이것은 르바임 불짜기 북쪽 끝이며 또 이산 대댁에서부터냅와 산물까지 이르러 에브론 산 성읍들로 나가고 또 바알라 곧기라여아림으로 접어들며 또 바알라에서부터 서쪽으로 돌이켜 세일 산에 이르러 여아림 산곧그 살릉적 북쪽에 이르고 또베세메스로 내려가서 딤나를 지나고 또 에그론 비탈 북쪽으로 나아가 시크론으로 접어들어 바알라 산에 지나고 얌네엘에 이르나니 그 끝은 파다며 서쪽 경계는 대회와 그 해안이니 유다 자손이 그들의 가족대로 받은 사방 경계가 이러하니라 여호와께서 여호수에게 명령하신 대로 여호수가기리 아르바 곧 헤브론은 유단 자손 중에서 분깃으로 여분의 아들 칼렙에게 주었으니 아르바는 아나기 아우지였더라 칼렙이 거기서 아나기 소생 그세 아들 곧그 세세와 아이만과 달 갈렙이 말하기를기라세벨을 쳐서 그것을 점령하는 자에게는 내가 내딸 악사를 아내로 주리라 하였더니 갈렙의 아우 그나스의 아들인 니엘이 그것을 점령함으로 갈렙이 자기 딸악사를 그에게 아내로 주었더라 악사가 출가할때 그에게 청하여 자기 아버지에게 밭을 구하자 하고 나게서 내리매 갈렙이 그에게 물되 네가 무엇을 원하느냐하니 이르되 내게 복을 주소서 아버지께서 나를 내게 땅으로 보내시오니 샘물도 내게 주소서 삼에 갈렙이 비셈과아레셈을 그에게 주었더라 유다 자손의 지파가 그들의 가족대로 받은 기업은 이러하니라 유다 자손의 지파의 남쪽 끝 에돈 경계에 접근한 성읍들은 갑셀과 에들과 아글과 기나와 티모나와 아다다와 게데스와 하솔과 인난과 십과 들렘과 부알룩과 하솔 하닷타와 그리요데스론곧 다솔과 아맘과 세마와 몰라 발라와 인가의 셈과. 엘돌락과 그실과 홀마와 시글락과 만만나와 산산나와 루바우과 시림과 아과리림니 모두 29성읍과 그 마을들이었으며 평제는 에스덜과 소라와 아스나와 산화와앵간님과탑바와 에람과 야르뭄과 아둘람과 소고와 아세가와 사라임과 아지다임과 그데라와 그대로 다임이니 14성읍과 그 마을들이었으며 스난과 하다사와 믹달각과 딜란과 미스베와 욕델과 라기스와 보스각과 에글론과카폰과라몬과키들리스와 그대로 카페타곤과 나아마와 마케다이니 16성읍과 그 마을들이었으며 림나와 에델과 아산과 입다와 아스나와 드십과 그일라와 악십과 마레산이 9성읍과 그 마을들이었으며 에그론과 그그 마을들과 에그론에서부터 바까지아스 있는 모든 성 기와 대의 경계까지 이르렀으며, 산지는 3일과 야일과 소고와, 단나와 기라산나, 고두빌과아나과에스도모와 아님과, 고생과, 홀론과 길로이니, 11성읍과 그 마을들이었으며, 아랍과 두 마와 에산과 야닌과, 베탑바와 아메가와, 훈다와 기라다르바곧헤브론과 시오리니, 아홉 성읍과그 마을들이었으며, 마온과 칼멜과, 십과 유타와, 이슬엘과욕도암과 샤노와와, 가인과 기바와와 난나니성읍과그 마을들이었으며, 하루과베술과 그돌과 마하랏과 베달과 엘도곤이니 여러 성읍과 그 마을들이었으며, 기라파알, 곧기럇여아림과라빠이니두 성읍과 그 마을들이었으며, 광야에는 베달아바, 미띵가스가가와, 닙산과소금성과엔기성과그마을들이었 예루살렘 주민 여부족을 유다자손이 쫓 님이 고죠 아니라